후. 자, 안녕하세요, 조로존입니다. 오늘은 설산 백패킹, 지금 설산 백패킹 박지 와서 어, 컨텐츠 하나 준비했습니다. 지금 배낭에 있는 짐을 풀기 전에 어, 저번에 리뷰했었던 이 배낭 도이터 에어컨택트코어 이 칠십 리터 배낭을 제가 직접 백패킹에 메고 왔는데, 먼저 이 배낭 같은 경우에 어, 제가 처음 이렇게 필드에 사용하는데 굉장히 이 몸이랑 이 배낭이랑 좀 밀착도가 좋은 것 같아요. 이 스트랩들 잘 조절해서 좀 무게 분산에 좀 용이하게 좀 배낭이 좋은 것 같고, 어, 그리고 이 배낭이 좀 밸런스가 좋은 그런 배낭이지 않을까. 지금 칠십 리터 플러스 십 리터인데 저는 지금 연장까지는 안 하고 어, 한 칠십 리터, 예, 이 정도 짐을 챙겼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 배낭에 과연 짐이 얼마나 들어갈까? 예, 들어가 있을까? 한번 빠르게 양지 바른 곳에 짐 풀어서 오늘 가져온 동계 백패킹 장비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벌써 헤비템이 나옵니다. 어, 이쪽에는 스틱. 자, 요 우모복. 오, 그리고, 아, 그리고 푸티. 오, 여기 나오네. 어, 체어 제로. 오, 에어매트. 엘스포츠 라인스피엘슈퍼라이트 쓰리. 침낭까지 이렇게. 아. 자, 도이터 에어컨택트코어 칠십 리터 배낭에 제가 가져온 장비들, 와, 굉장히 많이 나오죠. 이걸 다 패킹해서 제가 산에 들고 왔는데, 아 맞다, 이거 안 뺐네요. 여기 파우치에 있는 아이젠, 제가 이건 챙겨오긴 했는데 어, 눈길이 막 그렇게 심하진 않아서 사실 귀찮아서 장착 안 했고, 자, 일단 빠르게 한번 가져온 장비들 어, 설명을 해보도록 할까요? 먼저 배낭부터. 배낭은 도이터 에어컨택트코어 칠십 플러스 십. 이 배낭을 제가 직접 필드에서 메고 어, 사용해 보니까 정말 좀 밸런스가 좋은 배낭이지 않을까. 구조도 잘 나왔고, 좀 그리고 프레임 쪽이 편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오르막 오를 때도 뭐 그렇게 부담 없이 올라올 수 있었고, 좀 위쪽 보면 지금, 예, 여기 보이십니까? 이쪽에는 예, 레인 커버, 레인 커버도 이렇게 저는 찍을 때는 아, 정말 괜찮은 배낭. 색상도 참 이쁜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동계니까 어, 침낭 한번 봐볼까요? 침낭. 자, 베이스 침낭 어, 스트레치 천입니다. 정말 제가 동계에 자주 이용하는 딱 스펙이 적당히 좋은 베이스 침낭이고, 패킹 사이즈도 이 정도. 어, 정말 잘 쓰고 있어요. 동계에는 뭐 이 정도 침낭은 써야겠죠. 자, 침낭 했으니까 옆에 중요한 장비 바로 매트입니다. 예, 서머레스트 네오의 엑스섬입니다. 이거는 신형이 알밸류가 육 점 구까지 돼서 정말 고스펙인 매트인데, 정말 동계에는 이 매트와 그리고 침낭 정말 중요하니까 이거는 꼭 스펙이 좋은 걸로 구매하시길 바라면서, 이 서머레스트 네오웨어 같은 경우에는 어, 올 시즌도 그렇고 엑스삼도 그렇고 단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. 약간 이 소리가 이 바람 넣었을 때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리. 이거 특히 누워가지고 좀 움직이면 정말 소리에 민감하신 분들은 싫어하시더라고요. 특히 저희 와이프. <laughs> 소리에 민감하신 분들은 좀 단점이 있는 매트고, 매트리스가 이쪽 봐볼까요? 아, 이거는 포베아, 예, 베개입니다. 베개. 에어 베개. 컴팩트한 사이즈, 이 정도 사이즈인데 이거 가성비 좋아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부티입니다. 백컨트리 부티. 어, 이것도 정말 가성비가 좋고 바닥 보시면 이게 약간 그 슬리퍼처럼 야외에서 신고 다닐 수 있어요. 뭐 데크 같은 데나 이런 눈길도 다닐 수 있는데 단점이 좀 무겁다는 거. <laughs> 근데 가격이 저렴해서 괜찮은 아이템. 아, 단점이 하나 더 있네. 이거는 파우치가 따로 제공이 안 돼서 저는 그냥 이거를 이렇게 패킹해가지고 그냥, 예, 배낭에 때려 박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는 날진 케이스와 물통입니다. 예, 이렇게 물을 일 리터 하고 이디팩이 한 오백 밀리리터 있으니까 일 점 오 리터 정도 챙겼는데, 어, 동계에는 이렇게 물을 가지고 오면 놀다가 밖에 두고 자면 그대로 얼어버립니다. 내일 아침에 이게 깡깡 얼어버려서 이런 보온 케이스에 넣어주면 안 얼고 좋죠. 근데 이렇게 물을 가져왔을 때 이런 케이스가 없다, 그럴 때는 물통 같은 거를 주무실 때 침낭 안에 놓고 자면 좀 어는 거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옆에 노란색 있는 랩, 이건 우무복입니다. 우무복. 요거는 경량 패딩. 정말 잘 사용하고 있지만 좀 단점이 털이 <laughs> 잘 빠지더라고요. 좀 털을 추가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털이 굉장히 많이 빠져서 좀 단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국민 우무복이지 않을까. 네, 좋죠. 이렇게 가지고 있고, 음, 그 다음에 이건 아이젠 설명했죠. 아이젠 설명했고, 요거는 장갑이죠. 장갑을 제가 하나 챙기고 또 하나 챙겼습니다. 좀 더 두꺼운 거여서 좀 날씨가 추우면 장갑을 두 개까지 낄 수 있기 때문에 장갑 좀 두꺼운 거 이렇게 챙겼고, 자, 위에는 뭐 자주 등장하는 <laughs> 크레모아 헤디. 이거는 정말 백패킹에서는 이거 하나면 충분하다. 위에는 보조 배터리가 있습니다. 이거 만짜리인데 어, 이거 하나면 뭐 일 박 이 일 충분하겠죠. 보조 배터리 하나 있고, 이쪽부터 좀 헤비해집니다. <laughs> 드론이 나왔어요. 드론. 아, 웨빙 미니인데 제가 또 유튜브 촬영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산행 갈 때 정말 무겁게 <laughs> 보시면 배터리까지 다 가져왔어요. 이렇게, 예, 기체랑 배터리까지 조종기까지 해서 이렇게 들고 와 있는 좀 헤비한 장비. 자, 그 다음에는 스틱이 나왔습니다. 예, 블랙 다이아몬드 디스턴 스틱인데, 이 같은 경우는 G폴이어서 제 옆에 가져올 때 이게 파우치 옆에 꽂아서 가져왔는데, 근데 이 스틱이 G폴이 아니라 그냥 일반 슬라이딩 스틱이었으면 이 배낭 앞에 연결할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설치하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무게가 가벼운 G폴 챙겼고, 자, 그 다음에는 미스테리월 디팩이 하나 나옵니다. 아, 이게 숏이고 엑스라지. 제가 이거 칠십 리터 배낭에 넣을 때 이게 정확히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. 이게 부피가 딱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데, 뭐 여기에는 지금 뭐 소리 들리시겠지만 뭐 식기류나 음식물, 물이랑 뭐 술도 좀 있고, 근데 오늘 좀 그룹 백패킹이기 때문에 음식량이 좀 많아요.
<laughs> 보통 혼자 오면 음식을 좀 줄이게 되는데 이게 사람이 더 많을수록 뭔가 음식을 더 챙기게 되는 효과, 예, 술도 더 챙기는 그런 느낌이죠. 그리고 중요한 장비죠. 텐트 나왔습니다. 텐트는 헬스포츠의 어, 라인스피엘슈퍼라이트 쓰리입니다. 예, 삼 인용. 이 텐트를 챙긴 이유가 오늘 전 혼자 자는 게 아니라 우리 셰르파랑 같이 잘 것 같아요. 어, 셰르파가 쉘터를 챙겨와서 텐트가 없는데 저랑 여기서 같이 자는. 근데 이게 삼 인용이긴 해도 이 라인스피엘 슈퍼라이트랑 거의 스펙이 비슷합니다. 뭐 패킹 사이즈도 거의 비슷하고 무게도 한 이백 그램 밖에 차이 안 나서 어, 두 명이서 정말 주로 다닌다 하시면 어, 이런 삼 인용 텐트가 정말 괜찮겠죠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, 체어 나왔습니다. 네, 체어 제로. 오늘은 그룹으로 와서 어, 쉘터 안에서 의자를 또 치고 앉아서 놀아야 하기 때문에 챙겼는데, 뭐 혼자 올 때는 어, 이제 의자가 필요 없겠죠. 지금 여기 있는 장비들을 다 패킹해서 제가 그 출발할 때 집에서 무게를 한번 재봤는데 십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, 이 음식물 다 포함해서 십사 점 오면 장비만 해서는 한 십 킬로그램 초반대 나오지 않을까. 자, 오늘 설산 백패킹 제가 한 시간 반 정도 좀 운행을 해서 도착하자마자 짐을 <laughs> 빠르게 풀고 이렇게 영상까지 다 마무리했는데 지금 시간이 다섯 시가 넘었습니다. 지금 해가 좀 질 것 같은데 어두워지고 있어요. 지금 다른 친구들은 쉘터 치고 텐트 다 치고 있는데 어, 저만 지금 풀어놓고 이렇게 하고 있네요. 자, 빠르게 이제 텐트 좀 치고 짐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동계 백패킹 하실 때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백패킹을 즐겼으면 합니다. 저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무탈하시고 감사합니다. 안녕.